뭔가요? <laughs> 아니, 제이 씨가 오늘 굉장히 여러 벌의 옷을 준비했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뭐 제이 씨 패션쇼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오늘 컨셉이 제가 좀 궁금하기도 하는데 혹시 뭐 이미지 변신을 시키려고 하는 건가요? 제가 지금 봐도 충분히 뭐 귀엽고 예쁘고.
진심이십니까?
네? 아, 대사가 이런 게 있어요. 아.
안녕하십니까?
내가 뭔가 잘못했나요?
아, 그래요. 오늘아 수고하셨어요. 자, 앉으시죠.
우리가 도울게요.
안녕하십니까?
아, 그 날도
1번 제이입니다.
그래요. 그 날도 더운데 오늘아 수고하셨어요. 아, 앉으시죠.
네.
편히해요, 편히. 어려운 자리 아니에요.
안녕하십니까?
그래요.
지원자 1번 누구입니다. 해줘야죠.
지원자 1번 제이입니다.
오늘 아주 고생하셨어요. 앉으시죠.
감사합니다.
네. 아, 편히해요, 편히. 어려운 자리 아니에요.
안녕하십니까? 1번 제이입니다.
아휴, 또 여기까지 오느라 아주 고생하셨어요. 자, sit down please.
2번 면접이고요.
안녕하십니까? 1번 제이입니다.
자, 앉도록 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1번 제이입니다.
그래요. 오늘 아주 고생하셨습니다. 자, 앉으시죠.
안녕하십니까? 1번 제이입니다.
자, 앉도록 하세요. 네.
자기소개도 한 번만 살짝 시켜볼까요? 왜냐면은 조금 달라질 수 있을까 해서.
자, 그럼 어떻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임원 면접관님이.
분위기가 거의 임원 면접.
네, 안녕하세요. 1번 제이입니다. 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게 굉장히 떨리고 좀 많이 설레는데요. 제가 이렇게 떨리는 게 정말 힘들고 지쳐서가 아니라 이 자리에 설 수 있다는 설레임 때문인 것 같습니다. 정말 이 설레는 마음을 끝까지 간직할 수 있는 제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떻게 자기소개하니까 좀 달라지나요, 이미지가? 현재 입고 있는 옷 상태에서?
계속 옷만 계속 신경 쓰이는 것 같아요. 일단.
아, 그러니까 옷이 계속 신경 쓰이니까
아,
예.
이제 자기소개를 할 때도 항상 서가지고 이렇게 딱 해야 되니까 자꾸 옷하고 이렇게 자꾸 자꾸 이렇게 간섭이 되는구나.
음.
그래서 자기소개가 100% 들어오지 않는 상황이야.
왜냐면 옷이 좀 또 아쉽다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되게 중요한 거야.
아, 그게 안 들어오시는구나.
그러니까 되게 중요한 거네, 옷이.
음,
자, 이제 요거는 어때요, 느낌이? 이제 전체적인 맨날 조화로움, 물론 조화로운 게 우리가 볼 줄 몰라서 그렇지.
근데 제 개인적인 그냥 이거는 그냥 제가 뭐, 제 스타일리스트는 아니지만 <laughs> 스타일리스트는 아닌데 그냥 다
아까보다는 난 거고요. 네. 아니, 용산의 패션 리더.
페리.
그냥 용산의 팬이긴 하지만 이런 거 입었을 때는 머리 푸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아, 머리를 푸는 거.
아,
지금 쪽머리 그거 했잖아요.
네.
이건 아까 그거 입었을 때
쪽머리가 아니라 저기 뭐 포니테일?
네.
포니테일.
하여튼 이거 묶은 거?
포니가 이제 저기 뭐야
네.
말총.
말 뒤에 꼬리 모양, 아, 말 꼬리 이것처럼 생겼다고 해서 포니테일이라고 하거든요.
양갈래는 pigtail이죠. 그 정도는 <laughs> 알고 있습니다.
그래요?
영어 해야 제가 많이 배웠습니다.
아, 역시.
나는 개인적으로 그냥 이런 거 입었을 때는 머리 푹 풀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그래서 일단은 원피스 한 번 더 입을 때 머리를 풀고 이제 한번 마지막으로 유토스TV 시청자들한테 보여드리고
아,
네.
나름대로는 스타일링 제안을 앞으로 할 거거든요, 우리가. 두 달만 지나면 제이가 열심히 막 옷 협찬 막 들어와가지고 막 계속 입고 이거 계속 하셔야 돼요, 테리도.
네.
네.
그치? 그렇지 않겠어?
네.
우리 스타일링을 해야 되는데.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머리를 풀었으면 좋겠고 이 색상은 마음에 안 드나요?
파랑보단 나아요.
아, 그래요?
아, 파랑보다 낫다.
파랑보다는 지금 잘 조화롭게 이루는데
점수로 한다면 몇 점?
점수를 아까 제가 제일 많이 안 준 게 빵점 다음에 뭐였죠?
네, 빵점, 파랑 점.
87점. 빵점 다음에 70점으로 올렸어요.
70점이 뭐 입었을 때죠? 민트였나요?
네.
아니 그 베이지 입었을
베이지.
베이지.
네.
때죠?
근데 원피스는 아닌 것 같아. 너무 포인트가 없어. 그럼 어떻게 포인트를 줘야 되는데 어떻게 줘야 될지도 모르겠고 벨트를 매거나 뭐 이런 여러 가지를 해야 될 텐데.
벨트를 해보는 것도 어떨까요?
67점.
67점. 그러니까 내가 생각했던 대로 원피스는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